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치타씨입니다. 오늘 영상은 OT 끝판왕 벨가누스입니다. 공컷 때문에 말이 많은데 이건 제외하도록 하고 뉴비, 복귀, 그리고 시즌1 고인물인데 시즌1 때 벨가를 건너뛰기 하신 분들이 있어 공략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기본 패턴부터 먹방, 그리고 짭 and 찐피자, 그리고 딜을 좀 덜 넣을 수 있지만 생존 꿀팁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Let's go! 벨가누스 가기 전에 알아둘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벨가누스는 성속성과 암속성 두 가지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흑화된 벨가는 빛의 권능 버프가 없으면 딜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세 번째, 권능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빛의 권능 3중첩까지는 공증이고 4에서 5는 공이속입니다. 암흑 권능은 디버프입니다. 벨가누스의 브레스 및 기타 패턴에 의해 피격당했을 시 생성됩니다. 삭제 방법은 빛의 권능으로 1대1 비율로 삭제됩니다. 네 번째, 권능은 출발 전 어떻게 먹을지 정하고 가는 게 편합니다. 최소 3stack이 쌓이면 파티창으로 3을 써주면 권능 관리하기 좋습니다. 다섯 번째, 1, 2phase 벨가누스는 조우 후 약 20초가 지나면 흑화됩니다. 여기서 미세 팁은 흑화되기 20초 정도는 권능 없이 정상 딜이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벨가누스는 일정 피나 일정 시간 뒤 무력화 패턴과 먹방 패턴을 합니다. 일곱 번째, 벨가누스는 1에서 3phase까지 기본 패턴은 동일하고 3phase 광폭화 후 피자 패턴만 추가됩니다. 이제 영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본 패턴부터 광폭 피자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이 금색으로 변하면서 짧게 돌진합니다. 옆으로 피해 주시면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정면에서 2타까지 물리면 뒤로 넘어갑니다. 조심하세요. 겨털 패턴입니다. 처음 맞을 때는 낮은 데미지가 들어오지만 다단 히트라서 후반부까지 전부 맞게 되면 3분의 2 정도 피가 사라집니다. 빠르게 전방이나 후방으로 피해 주시면 됩니다. 벨가누스가 하울링을 하며 주변에 느린 어레기 장판을 뿌립니다. 이때 주변에 3개의 비스 권능도 같이 뿌립니다. 어레기 장판은 서서히 커지다가 터집니다. 장판이 일정 크기 이상으로 커지기 전까지는 데미지가 안 들어오니 딜을 하다가 빠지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장판 중 일부는 랜덤으로 지속적으로 암속 피해를 주는 장판을 생성합니다. 들어가면 권능도 차감되고 암흑 디버프도 걸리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빠른 어레기입니다. 느린 어레기와 다르게 빠르게 떨어지고 일정 크기가 되면 똑같이 터집니다. 전후방 구슬 패턴입니다. 처음은 X자로 두 개의 암흑 디버프를 가진 구체를 발사하고 두 번째로 세 개의 성속성 구체를 발사합니다. 측면에서 딜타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무력화 패턴입니다. 무력화를 시켜야 하는 패턴입니다. 시작은 몸이 금색으로 변하면서 제자리에서 한 바퀴 빙글 돌면서 바닥에 마법진이 펼쳐집니다. 이때 무력화 스킬 및 무력폭탄을 바로 던지면 안되고 마법진이 그려지기 시작하면 그때 던지고 스킬을 써야 합니다.
마법진이 그려질 때부터가 무력화 시작입니다. 무력화 실패 시 직사기를 시전하니 무력 플러스 폭으로도 무력이 안 될 것 같으면 무력을 포기하고 멀리 빠져 있다가 직사기 패턴까지 끝나면 들어가시면 됩니다. 쿵쿵따 패턴입니다. 성속성 공격을 합니다. 벨가누스가 3회 땅을 내려칩니다. 1회 칠 때마다 범위가 넓어집니다. 3회 때는 생각보다 범위가 넓기 때문에 충분히 거리를 두시는 게 좋습니다. 꼬리치기 패턴입니다. 몸이 금색으로 변하며 꼬리로 쿵 치고 휘두릅니다. 정말 아픕니다. 2타 다 맞으면 물약 한 개 이약입니다. 꼭 조심하세요. 큰 점프 패턴입니다. 공중으로 점프 후 어글자에게 떨어집니다. 떨어질 때 장판 안에 충격 데미지, 떨어진 후 플러스 모양으로 성속성 빔을 발사합니다. 떨어질 때 장판은 아프지만 플러스 빔 공격은 크게 아프지 않습니다. 플러스 빔 사이사이 대각선에서 딜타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전방 브레스입니다. 정말 이것 때문에 많이 죽습니다. 이유는 앞에 나온 패턴들 다음 연계기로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바로 한 가지 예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벨가누스가 앞발로 쿵 찍고 한 바퀴 회전 공격을 합니다. 이때 유저가 백을 잡고 있으면 다운되지 않지만 앞이나 옆에 있을 경우 다운됩니다. 이때 어글자에게 전방 브레스를 정말 높은 확률로 시전합니다. 그런데 기상기가 없다면 바로 사망입니다. 또한 빠른 어레기를 쓰는 확률도 높은데 기상기가 없다면 죽지는 않지만 빛의 권능을 다 가져가 버립니다. 이 패턴 때문에 1, 2페이지에서 피자도 하지 않았는데 데카가 많이 나오죠. 시청자분들은 이것만 기억하세요. 내가 어글자여서 브레스, 큰 점프, 빠른 어레기에 죽는 상황이 아니면 기상기는 항상 아끼세요. 안 그러면 아, 나한테만 브레스 쓰네, 지속료 이 말을 꼭 하게 될 겁니다. 어글자 순간 돌진 후 포효 및 꼬리치기입니다. 벨가누스가 어글자에게 순간 돌진한 뒤 연계 스킬로 하울링 또는 꼬리치기를 합니다. 안 할 때도 있지만 정말 높은 확률로 연계해서 꼬리치기와 하울링을 합니다. 시청자분들은 이것만 기억하세요. 순간 돌진 후에는 항상 포효 또는 꼬리치기를 할 수 있으니 한 템포 늦게 들어가세요. 돌진 피했다고 바로 딜하러 들어가면 포효나 꼬리치기 때문에 야금야금 피가 떨어지는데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3페이지까지 있는 레이드에서 다른 거 다 피했다 해도 이거 다 맞으면 물약 한두 개는 기본 먹고 들어가니 꼭 명심하세요. 먹방 패턴입니다. 벨가누스 기준으로 전방에 작은 마법진을 생성하며 파티원 머리 위에 금색 표식을 남깁니다. 이후 일정 시간이 지나면 4명 중 1명의 금색 표식이 검은색으로 변합니다. 이때 검은색으로 변한 유저는 작은 마법진 안으로 들어가 벨가에게 물려야 합니다. 물리지 못할 시 직사기 시전, 그리고 마법진으로 들어갈 때는 스페이스나 이동기로 들어가시면 절대 안됩니다. 꼭 걸어서 들어가세요. 또 나머지 유저가 마법진 근처에 있으면 죽습니다. 모션에도 딜이 있기 때문에 검은색으로 변한 유저만 걸어서 마법진으로 들어가고 나머지 유저는 빠르게 뒤로 가서 딜을 합니다.
피자 패턴입니다. 3phase를 넘어갔다고 해서 바로 광폭화가 되는 건 아닙니다. 벨가누스 피가 약 30% 이하가 되면 광폭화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3phase는 1, 2phase와 다르게 바로 흑화되어 있습니다. 권능도 바로 뿌려줍니다. 그리고 광폭화가 된 후에는 권능을 주지 않습니다. 자, 그럼 꿀잼 피자 패턴 공략 들어가겠습니다. 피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찐피자와 짜피자. 처음 광폭화되면서 하는 찐피자입니다. 이건 주변에 느린 어레기 장판이 생성되어 있어 보통 첫 번째 피자만 밟고 뒤로 빠져 끝나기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뒤를 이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 5월 체력이 떨어지면 짜피자를 시전합니다. 이거는 권능을 하나 뺏어가고 디버프도 1stack 추가해줍니다. 짜피자 후 1, 2패턴 뒤 찐피자를 시전합니다. 이렇게 찐, 짭, 찐, 짭, 찐 번갈아가며 시전합니다. 그럼 이제 찐피자 방향을 구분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벨가누스가 찐피자 타임에 백덤블링을 한 다음 회오리 바람이 생성됩니다. 이때 회오리 바람이 시계 방향이면 시계 방향으로 돌면 되고 반시계 방향이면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 됩니다. 여기서 미세 팁을 드리면 Alt키를 누르고 돌면 캐릭이 겹쳐서도 돌 수 있기 때문에 Alt를 누르고 돌면 좋습니다. 이상으로 시즌2 벨가누스 공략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은 영상이지만 뉴비, 복귀, 벨가를 하지 않고 넘어온 고인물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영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